자, 십 페이지 이제 본격적으로 다항식의 핵심인 곱셈 공식 들어갑니다. 얘는 필히 외워야 돼요. 우리 중, 너네는 중이 때야. 교과 과정이 바뀌어서 지금은 중삼 때인데 중이 때 너네, 너네는 중이 때겠다. 지금 고일 올라간 애들 지금 뭐죠? 이천이십일 년도, 이천이십이 년도에 고일 된 애들은 중이 때 배운 곱셈 공식이 있습니다. 그게 플러스 고등학교 곱셈 공식이 있는데, 자, 이거 하기 앞서서 아마 분명히 이거 다 하고 왔을 거야. 꽁스수학 유튜브에 쳐서, 유튜브에, 유튜브에, 어, 꽁스수학 곱셈 공식이라고 치세요. 알겠죠? 요렇게 검색을 하면 선생님의, 음, 화면이 나올 거야. 그걸 보고 다 외워야 됩니다. 다 외워. 어떻게 이 공식이 나왔는지에 대해서 선생님이 설명과 함께 적어놨으니까 그걸 다 외우고 쌤이랑 테스트를 하고 난 뒤에 이 문제를 풀어야 된다. 알겠지? 그래서 일단은 그 설명을 듣고 온 친구 중에서 요거 여기서 빠졌을 겁니다. 얘 빠졌고, 그 다음에 얘, 얘가 빠졌을 겁니다. 알겠죠? 요거는 별도로 한번 그냥 봐주세요. 얘는 굳이 외울 필요는 없지만 얘는 조금 외워, 외우면 좋아요. 요 생김새를 잘 봐. 요렇게 되면 얘가 요렇게 된다. 음. 자, 일단 다 외웠다고 가정하에 선생님이 진도가 나갑니다. 얘를 전개하시오. 풀어 헤치시오. 그랬지. 그래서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사가 될 거고, 나머지들도 마찬가지지. 그치? 합차까지 하고, 뭐 여기 합차고 얘도 합차고 다 할 수 있을 겁니다. 밑에 것까지 굳이 쌤 설명하지 않아도 다 할 수 있을 거니까 넘어갈게요. 그쵸? 얘는 곱셈 공식 아니죠. 그냥 전개하면 됩니다. x제곱 이거 안 외워도 돼? 이거는 굳이. 그치? 얘는 그냥 보는 게 훨씬 더 빨라요. x제곱 육 엑스 x 그래서 칠 엑스 플러스 육 이렇게 해주는 게 훨씬 빨라. 이거 굳이 고생스럽게 외우지 마세요. 일단은 여기 이 페이지 핵심은 뭐다? 곱셈 공식, 고등학교 상 곱셈 공식을 다 외우고 쌤한테 테스트를 받아라. 이 얘기입니다.